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혹시 시력이 안 좋은데 안경 맞추실 때 안경 두께가 너무 두껍거나 눈이 빙글빙글 안경 렌즈가 굴절 현상이 있어서 작아 보이는 현상 때문에 스트레스 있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고도근시, 고도원시, 고도난시, 초고도근시에서도 이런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저희가 그런 분들의 안경을 어떤가를 지켜봤더니 실제로 안경 썼을 때 눈이 너무 작아 보이는 스트레스, 그리고 안경을 옆에서 봤을 때 안경 렌즈 두께가 너무 두꺼운 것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력이 안 좋으면 안경 렌즈는 무조건 두꺼워야만 할까요? 실제로 그러지 않습니다. 시력이 높은 마이너스 육 디옵터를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린다면 같은 도수라도 근시에서는 두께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을 좀 더 얇고 더 얇고 가벼운 소재가 개발되었고, 원시 도수에서는 이렇게 가운데가 볼록하게 보이는 것을 좀 더 얇고 더 슬림하게 만들어주는 안경 렌즈가 개발되어서 전문점에서 취급하고 있습니다. 시력이 안 좋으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구 디옵터, 구 디옵터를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구 디옵터라면 어떨까요? 눈 크기 변화 어떨까요? 안경 쓰게 되면 제가 물론 겹쳐서 봤겠지만은 이렇게 작아 보이는 현상 좋아하시는 분이 한 분도 없습니다. 저희 고객님 중에서도 시력이 마이너스 팔 디옵터가 넘는데 시력 측정을 해봤더니 도수가 왼쪽이 팔 디옵터가 넘고 오른쪽도 팔 디옵터가 넘는 초고도근시 시력으로 안경을 맞추셔야 되는 분이 오셨어요. 눈이 작아 보이는 거 싫다, 안경 렌즈 두꺼운 거 싫다 하셨던 고객님께 마이키타 안경테에다가 안경 렌즈를 슬림하게 결합을 해왔더니 눈 크기 변화는 이렇게 변화가 적고 안경 두께는 이렇게 두께가 얇고 슬림하게 가공을 마무리할 수가 있었어요. 정말 이것이 가능합니다. 시력이 안 좋을 땐 안경 렌즈가 무조건 두꺼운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께도 이렇게 세 가지 안경 렌즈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 번, 이렇게 두꺼운 안경 렌즈가 같은 도수에도 있겠지만 이렇게 두 번째 같은 도수라도 좀 더 얇고 투명성이 높고 굴절 현상도 적은 안경 렌즈가 또 나 생산되고 있고요.
세 번째, 더 슬림하고 투명성이 높고 굴절 현상마저 더 적은 소재들이 생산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물론 전문점에서 취급을 하고 있죠. 시력이 안 좋을수록 안경이 두껍고 굴절이 많이 되고 무거우면 어떻게 될까요? 안경이 점점 흘러내리게 되고 바깥쪽에서는 굴절 현상, 왜곡 현상으로 빙글빙글 도는 파워 현상까지도 늘어나면서 안경 스트레스는 점점 늘어나고 사용자의 눈 초점과 안경 초점은 더 잘 맞지 않게 되어서 침침하고 시력적인 스트레스는 점점 증가하게 되고 시력은 점점 떨어지는 결과로 이어지는 것을 현장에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시력이 안 좋을수록 눈 초점과 안경 초점은 더 정확하고 적확하게 맞아야 되고 시력 보호도 높아져야 안정적으로 맑고 깨끗한 시야를 가질 수 있게 되는데요. 이십 디옵터라면 어떨까요? 아까 보여드렸던 구 디옵터보다 훨씬 높은 이십 디옵터라면 안경 렌즈가 이렇게 눈 크기는 이렇게 적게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안경 렌즈 두께 한번 잠깐 보자면 이렇게 두꺼울 수도 있지만 도수가 어느 정도 이상이 된다면 안경 렌즈 소재나 디자인을 완전 바꾸어서 제안을 해드립니다. 여기 제 손에 마이너스 이십사 디옵터의 초고도근시를 넘어선 초초 초고도근시 안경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께는 이렇게 매우 슬림하고 얇게 만들 수 있는데요. 이것이 이십사 디옵터, 아까 보여드렸던 이 안경이 이십 디옵터 안경입니다. 도수가 아래 것이 더 높은데도 더 얇게 보이는 것은 더 얇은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안경을 통해서 두께에 대한 변화, 그리고 안경 렌즈의 눈 크기에 대한 변화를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요. 시력이 안 좋을수록 더 얇고 가볍고 눈 크기 변화까지 더 적게 할 수 있는 안경 렌즈를 통해서 눈의 피로를 줄이는 것, 그리고 안경 흘러내림을 줄여서 초점이 잘 맞게 되는 시원한 시야를 가지게 되는 것, 그리고 파워링, 눈 굴절, 왜곡 현상을 줄여서 더 맑고 보기 편한, 보기에도 좋은 안경을 만드는 것, 이런 방향으로 고도근시, 초고도원시, 초고도근시 안경 제작할 수 있다는 것을 이 시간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시력이 안 좋은데 안경 제작하게 될 때 두께, 굴절, 눈이 작아 보이는 현상 또는 교정 시력이 잘 안 나와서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들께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